동물 친구들 안녕. 예쁜 꽃들도 안녕. 우리 모두 행복 쑥쑥 성품 쑥쑥. 예! 출발!
오늘의 태도 연습, 다른 사람이 생각하지 못한 새로운 생각을 찾아봅니다. 창의성 통통통! 좋은 성품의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언제 어디서나 기쁨을 주는 조이예요. 어, 친구들, 저기 캐리가 손에 무엇을 들고 있네요. 살금살금 가고 있는데 우리도 함께 따라가 볼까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핫도그. 어? 너무 뜨거워서 이따가 먹어야겠다. 다른 사람이 먹으면 안 되는데. 옳지. 저기 높은데 올려놔야겠다.
캐리가 왜 저기 높은 곳에 핫도그를 올려놓았을까요?
아, 내가 숨겨놓은 핫도그 이제 맛있게 먹어볼까? 이렇게 높은데 올려놓은 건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겠지? 크크크크크.
캐리가 핫도그를 숨겨놓은 거였군요. 캐리야, 핫도그 먹고 있구나. 핫도그 맛있겠다.
어, 서, 선, 선생님.
캐리야, 선생님 궁금한데 어떻게 핫도그를 저기 위에 올려놓을 생각을 한 거야?
아, 저, 저 표범이 창의적인 특별한 방법으로 사냥을 해서 먹잇감을 높은 데 올려놓고 먹는다고 하길래 저도 표범처럼 해본 거예요.
뭐? 표범처럼? 창의성 통통통! 캐리가 표범처럼 새로운 방법으로 핫도그를 숨겨놓았네요. 캐리는 표범에 대해 무엇을 알고 있던 건지 궁금해지네요. 우리 친구들도 궁금하죠? 그럼 우리 함께 척 박사님을 불러볼까요?
척 박사님, 알려주세요.
친구들 안녕! 나는 잘난 척, 아는 척, 멋진 척 하기를 좋아하는 척척 척박사라고 해. 뭐든지 궁금한 게 있으면 나한테 물어보라고. 척척. 허허허, 표범에 대해서 궁금하다고? 황갈색의 털에 검은 꽃 모양의 얼룩무늬가 있는 표범은 짧은 다리를 가졌지만 뛰어오르는 힘이 강해서 높은 나무도 쉽게 올라가지. 낮에는 나무 위에서 낮잠을 자고 시원한 저녁에는 숲속을 돌아다녀. 표범은 짧은 거리는 아주 빨리 달리지만 오래 달리지는 못해. 나무를 잘 타는 표범은 나무 위에서 먹이를 기다렸다가 먹잇감을 발견하면 조심조심 다가가 재빨리 사냥을 하지. 그리고 잡은 먹잇감을 나무 위로 가지고 가. 왜 그럴까? 바로 다른 동물들에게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야. 그리고 바로 먹지 않고 조금 기다렸다가 고기가 연해지면 맛있게 먹는데. 다른 동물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창의적인 방법으로 사냥을 하고 먹이를 먹는 표범은 바로 창의성의 동물이지. 어때? 창의적인 표범의 모습이 정말 놀랍지? 그럼 나도 다른 사람이 생각하지 못하는 새로운 생각을 찾으러 떠나봐야겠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 안녕!
창의적인 표범의 사냥법이 정말 놀라운데요? 창의적인 표범처럼 우리 친구들도 새로운 생각으로 나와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창의성의 성품을 잘 마친 우리 친구들에게 선생님이 창의성의 수료증을 선물할게요. 와! 자, 우리 친구들에게 선생님이 수료증을 한번 읽어볼게요. 창의성 수료증. 위 어린이는 모든 생각과 행동을 새로운 방법으로 시도해보는 창의성의 성품을 잘 실천하였기에 이 수료증을 수여합니다. 우리 친구들 새롭게 생각하고 새롭게 행동하는 창의성의 성품으로 오늘도 파이팅! 다음에 또 만나요. 창의성 Creativity! 안녕!
쌩쌩 쌩쌩 날쌘 아주 아주 빠른.
멋진 무늬 변신 변신 밀림의 멋쟁이 밀림의 왕자 그 이름은 표범. 반짝 반짝 새롭게 생각하고 통통 통통 창의적으로 사냥하고 달리는 나는야 밀림의 멋쟁이 표범. 쌩쌩 쌩쌩 날쌘 다리 아주 아주 빠르고 멋진 무늬 변신 변신 밀림의 멋쟁이 밀림의 왕자 그 이름은 표범. 반짝 반짝 새롭게 생각하고 통통 통통 창의적으로 사냥하고 달리는 나는야 밀림의 멋쟁이 표범.
가정에서 함께하는 유치 goodtree 홈.